스포츠조선닷컴 이지현 기자, 애플 오리지널 드라마 파친코의 한국계 미국인 배우 진하가 한국 할머니들을 상대로 불법 사진을 촬영 및 성희롱 발언으로 논란에 휩싸였다. 진하는 25일 첫 공개된 애플 오리지널 드라마 파친코에서 선자, 윤여정 분의 손자이자 재일교포 3세 솔로몬으로 출연했다. 이날 시리즈의 1화가 공개되자 진하에 대한 관심도 쏟아졌다. 그런 가운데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그의 블로그에 Flowers in Bloom이라는 사진첩에 게재된 사진과 글에 대해 문제를 제기했다. 진하는 해당 사진들에 대해 내가 한국에 살았던 2011년에 만든 사진 블로그라고 소개했다. 한국의 지하철과 길거리에서 포착된 중년 여성들의 모습을 담고 있으며 이 여성들은 주로 화려한 꽃무늬 의상을 입고 있다. 이에 대해 진하는 한국의 나이든 여성들은 꽃무늬 옷을 입는 데 열심이다. 화려하고 세련되고 시끄럽고 차분하고 여러가지 빛깔의 컬러로 모든 것을 흔들어 놓는다. 더 사토리얼리스트에서 영감을 받아 한국의 매호적인 패션 트렌드를 보여주기 위해 Flowers in Bloom이라는 제목의 사진 시리즈를 시작하기로 결정했다는 설명과 함께 2010년부터 2011년까지 2년에 걸쳐 거리의 한국 할머니들의 사진을 코멘트와 함께 게재했다. 하지만 해당 사진은 허락받지 않은 불법 촬영인 점은 물론 할머니들의 모습을 품평하듯 적어놓은 코멘트들이 불편하다는 지적이다. 실제 코멘트에는 섹시한 매력을 뽐내는 모델이다. 뽀얀 피부와 가는 머리카락을 보완하기 위해 밝은 파스텔 색조를 입었다. 도발적인 모델과 일하며 욕정을 통제하기 힘들다는 걸 알았다. 그녀의 몸 전체에 있는 점들을 연결하는 상상을 하고 있다 등이 적혀있다. 이에 문제를 제기한 네티즌은 불법 촬영도 문제고 할머니들을 품평하듯 적어놓은 게 굉장히 불쾌함. 공론화돼서 배우가 피해자분들께 사과하고 게시글을 내리길 바래서 글을 씀이라고 덧붙였다. 한편 거대한 스케일의 서사를 따뜻하게 담아낸 파친코는 금지된 사랑에서 시작되는 이야기로 한국과 일본 그리고 미국을 오가며 전쟁과 평화, 사랑과 이별, 승리와 심판에 대한 잊을 수 없는 연대기를 그리는 작품이다. 카피라이츠 C 스포츠조선, http 스포츠 조선.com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